일상 가까이에 있는 플라스틱. 편리하지만 환경을 파괴하는 골칫거리인데요. 이런 플라스틱이 아름다운 제품으로 변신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상에 없던 플라스틱 가공 기술로 화려한 패턴을 만들어낸 친환경 컬처 브랜드 플라스틱아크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플라스틱 아크의 디렉터 겸 운영자를 맡고 있는 김시형이라고 합니다. 노아의 방주의 아크고, 플라스틱이 뭔가 굉장히 범람을 해가지고 넘쳐나는 이 세상에서 지구 멸망의 때가 가까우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플라스틱을 녹여가지고 인류를 구원할 플라스틱 방주를 오히려 우리가 만들겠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너무 플라스틱 쓰레기가 넘쳐나다 보니까는 제가 이런 기후변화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아니면 환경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여러 가지 자료를 봤을 때 점차 이 문제가 가속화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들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볼 수 있겠다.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뭔가 행동으로 옮겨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하게 됐어요.
김 대표는 환경 문제에 아직 관심이 없는 분들에게도 편안하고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 플라스틱아크를 통해 하나의 트렌디한 문화를 만들어보자고 생각했습니다. 플라스틱아크가 패션 브랜드만큼 힙하고 세련된 이유입니다.
플라스틱에 대한 지식도 없었고 상품하는 지식도 없었는데 이런 걸 한다는 것 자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려웠었고, 지금 구현해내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도 사실 모든 전문가분들이 기존에 없던 기술이다 보니까는 불가능하다 거절하시는 게 부지기수였고, 거기서 매번 부딪히는 허들들이 가장 좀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었었죠.
플라스틱아크 제품의 패턴은 쉽게 만들 수 있는 패턴이 아닌데요. 일반적인 플라스틱 생산 방식으로는 단순한 한 가지 색상만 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플라스틱아크는 패턴 자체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7전 8기로 도전했다고 하는데요.
좀 오기가 되게 있는 <laughs> 편이어서 될 때까지 좀 밀어붙이는 성격이에요. 해외 논문이나 이런 걸 제가 영어를 못하는데도 <laughs> 밤새 번역기까지 돌려가면서 이제 읽어보고 오랜 시간 동안 공부를 해봤는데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정리한 이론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다시 기술자분들이나 전문가분들이나 업체들을 만나보기 시작을 했었고, 유선상으로 컨택 드린 업체만 300군데가 이상이었었고요. 전국을 다 돌아다니면서 만나봤던 업체도 120군데 이상이 되었는데, 샘플이라도 만들어야지 좀 설득이 가능하겠다 해가지고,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성형이 들어가려면 보통 180도에서 200도 이상의 열을 가해야 되다 보니까는 이제 거의 전신에 좀 화상이 생기게 되었죠.
김시형 대표의 끈기와 열정으로 플라스틱아크만의 특별한 디자인이 탄생했습니다. 김 대표는 제품 자체뿐 아니라 순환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플라스틱아크의 제품이 어느 날 버려진다면 또다시 환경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품을 수거해 재탄생시킬 수 있도록 순환의 고리를 만드는 것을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리워드 프로그램을 더욱 활성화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플라스틱 제품은 그냥 환경을 파괴하고 나쁜 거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사람들한테 인식이 만들어진 거는 일회성으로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사실 플라스틱인 거고, 플라스틱이 오래 사용할 수 있게 견고하게만 만든다면 그 어떤 것보다 오래 사용할 수 있고 되게 견고하고 나이스한 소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의 강점은 소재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분부터 핸드폰 케이스까지 일상 속 친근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플라스틱아크의 다음 목표는 무엇일까요?
Recycle 플라스틱 제품 자체가 저희 생활에서 그냥 가까운 곳에서 좀 밀접하게 접하고 사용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생활 속에서 그냥 정말 가깝게 볼 수 있거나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런 제품이 뭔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지면, 아니면 우리 패턴이나 우리만의 컬러감으로 만들어지면 재밌겠다 싶은 제품들도 이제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뭔가 마음속에서 무언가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었거나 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다면은 그게 꼭 사업이 아니더라도 뭔가 움직임으로 아니면 뭔가 행동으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해보고 미련이 남는 거와 하지 않고 미련이 남는 건 정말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언가 내 마음속에서 서로 오르는 것이 있다면은 아니면 행동으로 꼭 펼쳐내시길 응원합니다.